안녕하세요. <laughs> 예, 저 누군지 아시죠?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며칠 전에 제가 감기 몸살에 걸렸었는데 요즘 감기가 지독하니까 이제 평소에 이제 음식 같은 것도 잘 몸에 좋은 거 잘 드시고 운동도 좀 하시고 새해에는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제가 저번에 이제 영상 찍을 때 소닉포트 VX라고 이제 그걸 갖고 와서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어저께 제가 갈비탕을 끓이느라고 집에 못 들어갔어요. 이제 그래서 갖고 오지를 못해가지고 다음 시간에 제가 꼭 갖고 와서 한번 리뷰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. 예, 저희가 이제 영상을 이제 시작한 지 꽤 오래됐는데 원래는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진행이 되면 이제 소개를 통해서 이제 더 이제 시청자들이 늘어나야 되는데 <laughs> 요즘에 이게 저희 공중파한테 밀려서 그런지 이제 무도 토토가 이런 것만 보지 마시고 이렇게 pilsung 레슨 카페 보시면은 이제 다 재밌으면서 유익한 그런 이제 강좌 많으니까 또 제 것도 있지만 또 선생님이 또 이제 잘 설명해 주신 게 많으니까 그런 것도 이제 보시고, 예, 저의 추성훈의 막장 레슨 많이 성원해 주세요. 예, 오늘 레슨은요, 예, 저번 시간에 이어서 보사노바라고 할까요? 예, 보사노바의 코드 톤을 이어서 할 건데요. 일단은 저번 주에 이제 중요한 내용이 나란한 조를 같이 묶어서 한 묶음으로 하는 게 포인트였는데 A 마이너랑 C 메이저, 그 다음에 이제 D 마이너랑 F 메이저를 이제 같이 묶어서 이제 하면은 좀 더 수월하게 이제 플레이가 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D 마이너나 F 메이저는 이제 avoid note가 없고, 그 다음에 A 마이너나 C 메이저는 이제 avoid note가 있는데, 그게 이제 도가 avoid note거든요. 이제 일단은 그거를 생각하시면서 플레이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맞나? 도라고? 도가 아니고 파인데. <laughs> 근데 왜 도라고 써놨지? 아, G. 아, G가 도구나. 아, G가 도고, 예, A 마이너랑 C 메이저가 이제 파입니다. 파.
파가 4도가 맞는 거죠?
4도.
예.
3, 4도가 같이 있으면 무조건 안 돼.
예.
3도가 있으면 코드 구성이 1, 3, 5잖아, 무조건. 그게 기본이잖아.
예, 예.
3도란 놈하고 나왔는데 거기에 4도음이 들어가면 안 돼. 4도가 들어가면 3도가 빠져야 되고.
예, 예.
그게 진리야. 음악에서 딱 제일 중요한.
일단은 이론, 제가 이제 지식이 좀 짧아서 설명을 해드리면 좋은데 저도 잘 모르는 게 많으니까 이런 거를 좀 이렇게 찾아보시면은 연관되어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. 저도 지금 이제 공부를 해보려고 이제 찾아보는데 정리가 잘 된 블로그나 뭐 사이트가 많더라고요. 이제 그런 데에서 좀 찾아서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예. 근데 이게 여러분들은 이런 것보다는 <laughs> 웃긴 거를 좋아하시는데 <laughs> 아이디어가 지금 고갈됐어요 지금. <laughs> 예, 지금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 조필성 선생님께서 이제 라디오에 출연하고 계신데 그 프로그램이 경인방송의 희락락이라고 박완규 선배님이 하시는 건데 거기 토요일 날 나오세요. 근데 지금은 이제 목요일 날에 녹화를 하시고 토요일 날 이제 방송만 나가는데 지금 이제 조만간 얼마 후부터 이제 게릴라성으로 이제 토요일 날 라이브 방송도 하신다고 하니까 조금 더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박완규 팬클럽 카페에 가입하시면은 거기 이제 방송을 다 볼 수가 있어요. 누가 다 올려놨는데 찾아서 들어보시면은 굉장히 재밌습니다. 이제 선생님이 기타만 잘 치는 게 아니고 <laughs> 또 이게 다른 것도 이제 능력이 좋으시기 때문에 한번 들어보세요. 굉장히 재밌습니다.
이게 지금 제가 이제 한 한 달째 하고 있는데, 중요한 게 이제 제가 느끼는 게 코드가 이제 변환되는데 그거를 제가 음악을 제가 잘 못 들어가지고 많이 못 들어가지고 익지가 않아서 일단 그거를 먼저 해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게 알고 보면은 생각을 한 번만 딱 정리가 되면은 이제 간단한 건데 제가 <laughs> 손이 막 손을 보랴 악보 보랴 막 코드 톤 생각하랴 하니까 이게 정리가 안 돼가지고 잘 안 되는데, 일단은 요거에 관련된 이론 같은 걸 한번 찾아보시고 그렇게 다시 한번 본 그 다음에 영상 보시고 하시면은 이게 굉장히 쉬울 것 같아요. 이게.
예, 이거 하다 보면 이제 그동안 수많은 릭을 배웠는데 그 릭이 이제 정리를 잘 하셔서 여기다가 이제 접목을 잘 시키시면은 좀 더 수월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이런 게 이제 저 같은 경우가 지금 여기저기 막 머릿속에 흩어져 있는데 정리가 잘 안 돼가지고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개판이라고 생각하겠지만 <laughs> 그게 좀 치거든요. <laughs> 근데 좀 솔직히 말해서 잘 못하는데 이제 그런 거 좀 정리를 해서 조금이라도 제가 갖고 있는 그런 거를 이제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데 제가 연습을 좀 해와서 그런 걸 또 제가 나름대로 이제 초보자 입장에서 이제 설명 생각하면서 연습하면서 도움 될 만한 그런 게 있으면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일단 뭐 질문 같은 게 있으시면은 이게 사람이라는 게 다 관심은 있고 한데 막 부담도 되고 그래서 질문도 안 하고 막 그래요. 이제 근데 그러다가 어떻게 약간 우연의 일치로 내가 궁금해하는 게 나오면은 잘 됐네 뭐 그러고 마는데, 궁금한 거는 이제 물어보세요. 물어보시면은 그 게시판에다 물어보시면은 그 선생님이 답변을 잘 해주시니까 그런 거 좀 활성화가 좀 돼야 돼요. 이제 그래야지 또 내가 이제 용기 내서 물어보면은 이제 다른 분들도 도움이 많이 될 수 있고, 또 다른 분이 또 궁금한 거 물어보면 나한테 도움 될 수 있고, 약간 그런 게 좀 활성화가 좀 될 수 있게 질문을 좀 날려주시고요. 굉장히 이게 선생님이 좀 카리스마가 있으시다고 막 쫄지 마시고 좋으신 분입니다. 네. 좀 예전에 제가 처음에 <laughs> 2008년도인가 그때 뵀을 때보다 <laughs> 많이 순해지셨어요. <laughs> 그때 되게 무서웠는데. <laughs> 네, 질문 좀 많이 남겨주세요. 저도 이제 벌써 이제 끝마칠 시간이 됐는데, 일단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한 번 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네. 그리고 이런 영상을 만드는 게 참 의미가 되는 일이 될 수 있도록 이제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. 저희에게 좀 힘을 주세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